안녕하세요, 카타임 토마입니다. 지금 저는 분당에 있는 혼다 더고에 나와 있습니다. 파일럿 블랙 에디션이 여기에 전시되어 있다고 해가지고 구경 왔습니다.
화이트도 블랙 에디션도 화이트도 있어요.
이게 블랙 에디션 스페셜 음료라고 합니다. 이거 먹고 한번 차 한번 살펴볼게요.
현장에서
자, 커피도 어느 정도 마셨고 저 영상을 좀 남겨볼게요. 이 차량은 혼다 파일럿 블랙 에디션 차량입니다. 이번에 이제 혼다에서 들여온 플래그십 SUV라고 보시면 돼요. 기존의 혼다 파일럿 같은 경우에 이런 부분 전부 크롬으로 되어 있었죠. 근데 이런 부분까지 전부 블랙 크롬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놓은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검은색으로 아주 돌렸어요. 그리고 검은색 색상이 되게 뭐랄까 좀 짙은 묵빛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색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고급스럽고 깔끔하고 그렇네요. 여기에 파일럿 레터링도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블랙 에디션 이 부분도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혼다 파일럿의 장점이라면은 역시 공간이죠. 지금 3열을 접어놨는데 3열을 접어놨을 경우에 어마어마한 트렁크 용량을 갖게 됩니다. 이 밑에 이렇게 뭔가를 넣을 수 있는 그런 함도 있고요. 총 8인승이거든요. 이 가운데 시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2열에. 그래가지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5가족이잖아요. 5가족일 때 여기다가 아이들 다 태우고, 그리고 이쪽에 이 광활한 공간에 짐을 싣고 그렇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열이 되게 넓어요. 그리고 바닥이 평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자리에서도 되게 편안하게 앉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 AVM 모니터가 약간 작은 감이 있지만 시인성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고요. 운전석과의 거리도 가까워서 출력되는 각종 정보들을 아주 손쉽게 알 수 있죠. 그리고 디지털 클러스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특징이 컵 홀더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도 있고요. 수납 공간 있고, 여기도 컵 홀더가 있고요. 저 가운데 좌석을 접으면 저기에도 컵 홀더가 위치를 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가운데 좌석을 뜯어낼 수가 있습니다. 잡아당겨 가지고 가운데 좌석을 뜯어낼 수 있어요. 이게 뜯어내게 되면은 7인승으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이걸 독립 시트처럼 쓸 수 있는 거고요. 기어 변속기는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저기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대형 SUV다 보니까 좌우 폭도 넓어가지고 되게 쾌적하게 앉을 수 있다는 점도 좋습니다. 아, 이런 데도 다 블랙으로 되어 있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루프 레일에 기본바를 설치하고 저기에 캐리어랑 자전거를 설치해놨죠. 오프로드 에디션? 뭐 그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툴레 제품이고요. 아, 여기는 네, 이거 이렇게 띄워놨네요. 네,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자리가 탈거가 돼 있죠. 그래서 이 좌우 독립식 시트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뒷자리로 넘어가는 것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좀 편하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블랙 에디션이지만 뭐 이런 스티치 같은 거는 레드 포인트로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실내가 너무 검은색이면 좀 칙칙하죠. 그런 느낌이라기보다는 좀 이런 레드 포인트를 줘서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다라는 것이 혼다 파일럿 블랙 에디션 실내에서 볼 수 있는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데도 이렇게 레드 포인트가 쫙 박혀 있어요. 그리고 이 시트가 되게 편합니다. 운전하면서 시트도 편하고 승차감도 아주 좋으니까 운전하면서 피로가 되게 적죠. 기본바가 달려 있는데도 이렇게 panoramic 선루프 개방감이 괜찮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powertrain이 일반 모델과 다르진 않아요. 3.5리터 대배기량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10월경에는 이 차를 시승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승해 보면서 이 차량의 어떤 주행 질감 같은 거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외관 디자인과 실내 디자인을 좀 봤는데요. 말씀드렸듯이 시승을 하게 되면 그때 다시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혹시 이 차량을 좀 보고 싶으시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이쪽에 분당에 있는 혼다 더고라는 카페가 있어요. 여기에 두 대가 전시가 되어 있으니까 이쪽에 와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시청 감사합니다.